로버트 풀금이 쓴 내가 정말 알아야 할 모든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라는 에세이집이 있습니다. 책은 우리가 이미 어린 시절에 다 배우고 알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생활 지침들을 얘기합니다. 자기 전에 이빨을 닦아라. 집에 들어오면 손부터 씻어라. 정직해라. 공부할 때는 예습 복습을 잘해라 등. 그런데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이 책이 베스트셀러인데 왜 베스트셀러가 되었을까? 역설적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비상식적이고 기본을 벗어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이 책이 특별하게 여겨지게 된 것입니다. 모든 것에는 기본이 있습니다. 공부, 운동, 사업, 가정생활에 기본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이 바로 될 때 대부분 성공하게 되고요. 기본에 충실하지 못할 때 실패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잘 풀리지 않거나 실패를 하면 기본으로 돌아가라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계속 패배를 거듭하던 스포츠팀이 기본으로 돌아가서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것을 우리가 종종 보기도 했습니다. 신앙에도 기본이 있습니다. 기본에 충실한 신앙인은 만족과 기쁨이 있고요. 어떤 일을 만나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더불어 좋은 영향력을 주변에 끼치게 됩니다. 그러나 기본에 충실하지 못한 신앙생활은 기쁨을 찾지 못해서 꾸준함을 얻지를 못합니다. 성실히 행하지 못하고요. 또 믿음이 약해져서 작은 일에도 흔들리고 악영향을 주변에 끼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본에 충실한 신앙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만약에 지금 이 자리에 신앙의 위기가 오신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먼저 기본으로 돌아가 보십시오. 예배, 찬양, 말씀, 기도. 더욱이 오늘 이 시간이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 신앙의 현 주소를 좀 점검하고요, 다시 한번 새롭게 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주 우리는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정말 보잘것없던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를 받으신 예수님께서 그것을 위해서 축복 기도하시고 제자들을 통해서 나눠주라 하심으로 남자만 5,000명이 먹고 12바구니를 남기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엄청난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은 너도 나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아마 제자들도 그랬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 분위기를 상상해 보건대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이 삼삼오오 막 둘러앉아서 얘기했을 것입니다. 야, 너 이거 기가 막히지 않느냐? 너 아까 봤지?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잖아. 정말 보잘것없잖아. 근데 우리가 이렇게 배불리 먹었어. 헉, 예수님 봐봐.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지 몰라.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은 제자들을 재촉하사 배를 타고 건너편 마을로 가라고 하시고 홀로 남으셔서 남은 사람들을 다 보내시고 또 혼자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자칫하면 들뜬 분위기에 취해서 교만에 빠질 수 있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보내시고 자기도 스스로 기도하러 올라가신 것입니다. 능력을 베풀어 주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자신들의 영광을 취할 위험이 있다고 보신 것입니다. 실제로 요한복음에 보시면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그 현장에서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하려고 했던 시도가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크리스천들 가운데도 자기 자랑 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을 할 때도 자신이 돋보이고 드러나는 것들만 골라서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고 하는데 가만 들여다보고 듣고 있으면 자기 자랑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가 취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또 자기도 모르게 교만에 빠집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하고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내 신앙은 한 차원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착각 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잠언 16장 18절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합니다. 교만은 멸망하는 지름길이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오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태도를 본받아서 살아가야 됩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자리를 다른 것으로 대신하려고 하지도 말고 내가 빼앗으려고 하지도 말아야 됩니다. 때론 내게 교만의 마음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럴 때일수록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고백해야 됩니다. 어쨌든 얼마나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을까요? 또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요? 다시 제자들하고 예수님이 함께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두 가지의 질문을 하십니다. 가장 먼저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으셨습니다. 그랬더니 기다렸다는 듯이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제자들이 힘을 주어 막 얘기합니다. 네, 예수님, 사람들이요? 사람들이 예수님 보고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고도 하고 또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고 합니다. 많은 이름이 거론됩니다. 세례 요한, 엘리야, 또 선지자들. 결국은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을 선지자로 보았을까요? 그것은 선지자가 가지고 있는 특징, 당시 선지자 하면 그들의 이미지에 딱 떠오르는 것, 바로 기적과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 실제로 기적과 능력을 많이 베풀어 주셨습니다. 때문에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이해하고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그들의 사회적인 이해하고 곧 맞물려 버렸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 아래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런 기적과 능력을 베푸셔서 로마의 압제에서 지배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자기들을 다시 행복하게 하시고 부유하게 해주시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또 다른 위험을 가져왔습니다. 그 위험이 무엇이냐면 누구도 예수님께서 오신 본래 목적을 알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깨달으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영혼을 살리시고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것에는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겁니다. 그저 예수님을 통해서 당장 눈앞에 보이는 문제가 해결되고 필요가 채워지는 데만 그들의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과연 당시 유대인들만의 모습이고 유대인들만의 이해일까요? 한 번은 여론조사 기관인 갤럽에서요, 미국인들에게 당신은 예수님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무작위로 전화를 걸어서 물었습니다. 대부분의 대답, 거의 3분의 2 정도에 해당하는 대부분의 대답은 사랑이 많으신 분, 인자하신 분, 긍휼히 여기시는 분, 불쌍히 여기시는 분, 우리를 돌보시는 분, 아주 이런 긍정적인 얘기들을 내어놓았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오늘날 많은 크리스천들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존재하는 분 정도로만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해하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 문제가 있고 필요가 있을 때는 열심히 찾습니다. 예배도 잘 나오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는 모습을 갖춥니다. 그러나 문제가 해결되고 필요를 느끼지 못하면 더 이상 교회를 찾지 않고 예수님을 찾지 않습니다. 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합니다. 더욱이 요즘처럼 돈이 지배하는 그 물질 만능주의와 맘몬신의 지배 가운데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는 물질하고 세상이 말하는 성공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물질적 풍요를 받고 세상적인 성공을 이루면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축복을 받았다고 이해해버립니다. 반대로 가난하거나 실패를 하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욱이 편안하고 문제가 없어야 합니다. 만약 신앙생활 하다가 어려움을 당하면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 누구도 희생과 헌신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나와 예수님의 관계가 필요에 의한 이해관계로 이루어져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분과 반드시 내가 어떤 이유가 있어야만 관계를 맺는 거 아닙니까? 그분이 내 육신의 만족과 성공을 위해서 필요한 존재로만 여겨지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도 그분의 능력과 기적만을 찾고 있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는 기적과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세상의 성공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그런 일들을, 그런 간증을 우리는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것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는 더 깊은 기본적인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미 사람들의 평가를 다 알고 계셨습니다. 몰라서 제자들에게 물으신 것이 아닙니다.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확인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질문을 듣기 위해서, 그 대답을 듣기 위해서 처음 질문을 던지셨던 겁니다. 어쨌든 사람들이 누구라고 하느냐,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것에 대한 대답을 다 들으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곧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근데 이상합니다. 아까는 힘주어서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그래요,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엘리야라고도 하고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던 제자들이 갑자기 꿀먹은 벙어리가 됐습니다. 아무도 얘기하지 못하는 겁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아주 100점짜리 대답을 합니다. 정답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약간의 설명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구약과 신약이 나눠져 있잖아요. 구약은 히브리어로 쓰여졌습니다. 신약은 헬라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구약에서 메시아는, 신약에서는 그리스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 메시아를 그릭으로 바꿔서 발음하면 그리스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메시아하고 그리스도는 같은 말입니다. 즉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 보면은 결국 베드로의 고백 속에 예수님 당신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입니다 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메시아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메시아라는 것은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기름을 붓는 의식을 할 때는 그 사람에게 특별한 사명이 부여될 때입니다. 왕을 세우거나 아니면은 전쟁에 장수를 파송하거나 하여튼 그런 특별한 임무를 부여할 때 기름을 붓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 주어진 특별한 사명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기 위해서 오신 구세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 고백을 듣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몇 가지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사하신 줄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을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음을 믿으십니까? 사실 이런 질문을 하면 사람들이 쉽게 넘기거나 쉽게 대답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께서 구주가 되신다는 것조차 내 진정한 고백이 아니라 하나의 이해나 평가처럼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분께서 내 문제를 해결하고 필요를 채우시는 것처럼 구원도 내가 필요하면 내 모습과 내 삶의 모습과 내 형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주시겠지. 그런 이해 가운데 살아가 버리는 겁니다. 때로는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귀중한 대답을 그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귀중한 대답을 듣고 제자들이 아니라 말씀해 보시면 무리를 향해서 다시 고개를 돌리시고, 만약 너희들에게 정말 구원의 은혜가 임하면, 만약 너희들이 나를 정말 구주로 생각하면 삶에는 이런 두 가지의 특징이 있게 될 것이라 얘기해 주십니다. 첫 번째 특징은요, 자기 부인과 십자가를 지는 삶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구주로 고백하면 자기 부인과 십자가를 지는 삶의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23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23절입니다. 화면을 참고하시고요. 자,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기서 자기 부인은 self denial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이론적으로는 알겠는데 솔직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자기 부인이 뭐지?
어떻게 자기를 스스로 부정한다는 거야? 저도 그런 고민을 가지고 곰곰이 묵상하는 가운데 윌터 챈들리 목사님의 얘기를 통해서 하나의 힌트를 얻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자기 부인을 믿음의 첫 단계라고 얘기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잖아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으면 구원받은 그 시점으로부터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새로운 삶을 누가 주셨습니까? 예수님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내 것이라고 주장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지위, 내가 가진 재물, 내가 가진 명예, 그 무엇도 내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는 것, 자기 부인입니다. 근데 정말 그렇다고 없어지나요? 그것이 내 것이 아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진정으로 그분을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힘쓰는 가운데 그분 앞에 내려놓고 그분 앞에서 내가 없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자기 부인이라는 거예요. 십자가는 무엇일까요? 정말 우리가 살아갈 때 십자가 목걸이 걸고 나무 십자가 지고 살아가야 됩니까? 그런 것 아니거든요. 십자가는 고난과 희생의 상징입니다. 내가 자기 부인을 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갈 때 때로는 감당해야 되는 고난과 희생과 헌신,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하지만 십자가는 또한 은혜와 승리의 상징입니다. 내가 예수님 앞에서 내 스스로 부정하면서 다 내려놓고 고난과 헌신의 십자가를 지고 따랐는데 이상합니다. 승리는 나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은혜는 내게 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십자가를 지는 삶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하는 자들의 삶의 특징은 잃어버리고 죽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다 잃고 죽기 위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사자성어 중에 다다익선이란 말이 있습니다. 많을수록 좋다는 얘기잖아요. 이것이 세상이 말하는 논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가지려고 살아갑니다. 얻으려고 살아갑니다. 모으려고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욕심이 과해서 죄도 짓습니다. 그런데 교회에도 신앙인들 가운데도 그런 모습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이 말하는 것과 정반대의 논리를 얘기하십니다. 24절부터 25절인데 같이 읽어볼게요. 24절부터 25절입니다. 자, 시작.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예수님의 논리는 한마디로 잃어야 얻고 죽어야 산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답은 무척이나 단순하고 확실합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그렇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를 얻기 위해서 아들을 잃어야만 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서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가 십자가 위에서 죽음을 선택하셨습니다. 그 결과 나도 살고 너도 살고 여러분도 살고 우리 모두가 살게 된 것입니다. 잃었는데 얻고요, 죽었는데 살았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는 어리석음 가운데 살아갑니다. 열심히 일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다 얻었는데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자기 영혼의 구원과 또 자기 생명을 자기가 잃고 살아간 것입니다. 누가 자기 영혼을 스스로 구원할 수 있습니까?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오직 그분의 능력으로 가능한 일입니다. 우린 여기서 불편한 진실을 발견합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구주로 인정하며 사는 성도들에게 자기 부인과 십자가를 지는 삶의 모습, 날마다 잃고 죽기 위해 산다는 삶의 특징이 있는데 우리를 포함한 대다수의 크리스천들 가운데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여전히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부분에 대한 이해와 대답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게 무엇을 해주실 것인가만을 우리가 찾습니다. 신앙생활이 깊어지고 오래될수록 그래도 그냥 변화되는 게 없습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해서 무엇을 얻을까를 생각합니다. 하지만 참된 신앙생활을 하려면 여러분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예수님의 두 번째 질문이잖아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 지금도 그 대답을 듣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 대답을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그때 이미 더 이상 얻을 것이 아니라 이미 내게 이루신 구원의 참된 의미와 은혜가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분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갑니다. 신앙생활에 어떤 이유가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카일 아일들먼 목사님께서는요, 이와 같은 현대 크리스천들의 상반된 모습을요, 팬과 제자로 나누셨습니다. 팬 있잖아요. 오 막 하는 팬하고 그 다음에 제자, 이렇게 나누셨거든요.
현대 교회 안에 팬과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이 있고요, 제자처럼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에요, 미국에 와서 처음으로 아이들하고 같이 야구 경기를 보러 갔습니다. 뉴욕 양키즈하고 LA 에인절스의 경기였는데, 그날따라 원래 양키가 요즘에 잘 못하잖아요, 양키스가. 그날따라 엄청 잘했습니다. 홈런이 4방이나 나오고 점수차가 거의 10점 가까이 벌어졌습니다. 그랬더니 양키 팬들은 아주 냉정하더라고요. 다 그냥 어차피 이긴 경기 떠나는 거예요. 자리를 다 하나둘 떠납니다. 게다가 갑자기 비가 내렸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정말 남은 사람은 별로 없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래도 꽤 많은 숫자가 찼는데 비 한번 내리고 났더니 남은 사람이 없습니다. 이처럼 팬은요, 흥미와 즐거움을 쫓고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만 관심을 갖습니다. 그러나 제자는 예수님이 좋아하는 일에 관심을 갖습니다. 그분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만약 우리가 팬이라면 관중석에 앉아서요, 예수님께서 우리 삶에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시나 이렇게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우리가 팬과 같은 성도라면. 근데 만약에 우리가 제자 같은 성도라면 정말 치열한 삶의 현장인 그 트랙에서 예수님하고 같이 뛰고 있을 겁니다. 팬과 제자는 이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은 팬입니까? 제자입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살아가며 그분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본래는 팬이었다가 제자가 된 사람이 성경에 나옵니다. 바로 삭개오입니다. 삭개오는요, 그냥 있다가 사람들이 와, 예수님이 오셨대. 예수님이 이제 좀 유명해지셨잖아요. 그러니까 막 가니까 자기도 가면 무슨 볼거리가 있나 흥미에 이렇게 취해서 예수님을 보러 따라갔습니다. 근데 키가 작으니까 많은 사람들 때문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나무 위에 올라가서 보고 있으니까 예수님의 눈에 띄었겠죠. 예수님이 이렇게 나무 밑으로 오시더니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같이 유하겠다. 너희 집에 가겠다. 예수님하고 같이 집으로 왔습니다. 근데 예수님하고 함께 있다 보니까 자기 마음에 감동이 생겨요. 그리고 예수님한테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 제가 제 재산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한테 주고요, 지금까지 남에게 부정하게 뺏은 것이 있으면 4배를 갚겠습니다.
왜 이런 고백을 했을까요? 전에는 내 기쁨을 위해서, 내 만족을 위해서 살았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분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게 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삭개오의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고백해 주시고 선포해 주십니다. 잃었는데 얻었고요. 죽었는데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제자가 되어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신앙의 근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에게 나는 누구니? 너의 필요를 위해 내가 존재하는 것이니 아니면 너와 내가 하나가 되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니? 앤드류 머리가 쓴 부활의 주와 함께하라는 책에 보면 그의 고백이 나옵니다. 그의 그런 경험담이 나오는데 하루는 이른 아침에 일터에 가면서 자기 사역에 나가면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의 이런 물으심이 들렸습니다. 너에게 난 누구니? 너에게 난 누구니? 그때 그는 이렇게 곧 대답했습니다. 예, 하나님. 하나님은 저의 첫째이십니다. 저의 첫째이십니다. 그리고 자기가 대답을 잘했다고 매우 흡족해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정작 마음속에서는 하나님이 그 대답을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느낌이 오는 겁니다. 하루 종일 고민해 봤습니다. 내가 뭘 잘못 대답한 거지? 난 대답을 잘한 것 같은데 하나님은 내 첫째가 되신다잖아. 우선순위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했잖아. 그렇게 고민하다가 문득 깨달아진 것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 이거였구나. 그리고 하늘 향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하나님은 첫째가 아니라 내 전부이십니다. 그제서야 하나님이 자기 대답을 기뻐하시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근본적인 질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앙의 기본을 세우는 근본적인 질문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입니다. 너에게 나는 누구니? 이 질문 앞에 우리 모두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분을 구주로 인정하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고백이 나올 때 우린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으며 무엇보다 그분이 내 삶의 전부가 됩니다. 그분과 나의 삶의 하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 상상만 해도 그것이 바로 천국이 아닐까요?
특별히 한 주간 오늘 주신 말씀 조금은 이해하기 어렵고 조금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잘 계속 씹고 씹고 씹어서 우리 가운데 완전히 소화가 되고 되새김질 되어서 깊이 깨달아 알고요, 더욱이 우리 신앙의 기본이 튼튼히 서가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